안녕하십니까, 미얀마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한국에 가기 위해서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왔습니다. 신속 항원 검사 알디티 검사를 받고 비행기를 이십사 시간 안에 타면 된다고 해서 빅토리아 병원으로 왔습니다. 빅토리아 병원하고 국제학교 사이로 쭉 들어오시면은 어, 코로나 검사를 받는 곳이 있습니다. 이곳에서 검사 신청을 하고 검사를 받고 결과지는 한 사십오 분 정도 지나면 받을 수 있습니다. 아이고, 모처럼 공항에 왔네요. 한국 가기가 참 삼십 개월 만입니다. 자, 저 조그만한 미얀마 항공을 타고 오늘은 한국에 갑니다. 자, 이제 한번 출발해 볼까요? 아, 기내식이 나왔네요. 기내식은 누들, 누들이네, 누들. 국수, 아주 라면땅 같은 게 나왔습니다. 빵 두 개하고 물하고 이렇게 주네요. 드디어 한국에 도착했습니다. 역시 한국 들어오니까 마음이 푸근합니다. 십 번 출구로 나와서 지방 가는 공항버스를 타고 대구로 갈 예정입니다. 긴긴 여정입니다. 참 한국 오기 어렵네요. 또 네 시간을 가야지 대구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. 아침에 나와서 해가 져야지 대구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모처럼 오니까 즐겁습니다. 모두들 행복한 하루 되시고 또 다음에 봐요. 감사합니다.